애들 그 보니까 시청자분들한테 챙겨줄 수 있는 그런 걸 많이 하길래 나도 뭐 여러분들께 챙겨줄 수 있는 게 없을까 해서 저는 뭘 할 거냐면 헤비 컨텐츠라고 해서 여기 커뮤니티 글 밑에다가 클립 게시판 밑에다가 헤비 컨텐츠라고 적어놓을 거고, 저는 하이라이트가 아니라 웃긴 영상, 발로란트 웃긴 영상으로 해볼까 합니다. 두 달에 한 번씩 제가, 그러니까 두 달에 그거 총 측정해서 1등 하시는 분께 제가 마우스를 드릴게요. 한 20만원 가까이 되는 마우스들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아셔야 되는 게, 아니 웃긴 영상이 많이 없는데 어떻게 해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다른 영상에서 웃긴 거를 퍼하셔도 되긴 하지만 봤던 걸 보면 제가 안 웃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본인들이 웃긴 영상 갖고 있으면 본인들이 웃긴 영상으로 해도 돼. 응. 발로란트 한정으로 가야지. 발로란트 한정으로. 암튼 뭐 이렇게 했고, 많은 참가 부탁드리고 up 버튼도 부탁드리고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말해줄게. 내가 왜 에어몬디를 안 쓰고 왜 바꿨냐고 이유를 알려줄게. 요즘 발로란트 유튜브를 다시 보기 시작한단 말이야. 와, 근데 내가 진짜 요즘 내가 뭘 봤냐면 프리모디움 역주행이라는 거를 내가 봤는데 얘네 둘이가 이걸 올린 거야. 이 행돌이랑 버니가 최근 다시 역주행 중인 신기한 밴달 스킨 프리모디움의 비밀. 요즘 역주행 중이길래 내가 그 프리모디움을 한번 썼는데 존나 잘 맞는 거야. 근데 대매 한정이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제가 생방송이랑 가지고 아무리 잘 맞아도 난 에어몬디가 더 잘 맞아서 에어몬디어 쓸 거야. 그리고 유튜브 보시는 분들 그 댓글에 자꾸 에이몬디어인데 왜 자꾸 에어몬디어라 하세요 이러는데 말씀드릴게요. 죄송해요. 처음에 에어몬디어인 줄 알고 계속 에어몬디어 하다 보니까 그렇게 나오니까 좀 이해하면서 좀 봐주세요. 좀 너무 그렇게 가몰입하면서 보지 말자. 아니 행돌이 유튜브에 나 현혹됐나봐. 아니 보는데 존나 쓰고 싶더라고.
게임을 찾았습니다.
연막 보여줄게. 아임 연막. 프리모디움 얼마나 역주행인지 보자 행돌아. 행튜브 구독자로서. 히어.
요루 no info.
아, 쌌는데. 야띠. 자, 써보자. 역주행인 총.
시야 왜곡 은폐.
KRB man.
이번 밀었겠는데? 역할. 그렇지. B 존나 쉽잖아. Double peek, double peek. 오케이.
한 명
Heaven, heaven. 좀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시야 차단. 놈들이 쓰러뜨리고 30초 남았습니다.
예?
What?
공포를 맞이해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잘 맞아. <laughs>
배치.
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설치했다. 불안정화 개시.
메인.
시야 차단.
아스트라이 볼티.
한 명 남았습니다.
비지점 적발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직은 안 가져간다.
오!
야, 이거 맛있는데?
가져간다. 은폐. 결없이 못해. 쓰러뜨리자. 멍청하게.
Heaven one 떨어졌다.
궁극기 준비 완료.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Heaven 안 올라갔어. 걔 홀 갔어, 홀.
백사 백사.
벽 시야 왜곡.
나다!
재장전 중.
나다! 까리.
좋아.
그지?
됐어. 수비팀 승리.
후. 프리모디움 이거 맛은 있는데 나 이 킬도 못했는데 이거 한 번만 더 써봐야겠다. 안 써 이거. 아, 나랑 존나 안 맞아 갬성이. 일로와 자기야. 어디 갔어 자기. 일로와 일로와. 아, 나 얘밖에 없다. 아, 자기야 미안해. 어서와 어서와. 프리모디움 다시 안 쓴다 씨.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에이몬디어가 제일 잘 만든다 진짜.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Heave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하!
샷!
너 진짜
헤드샷이 아니라 임마!
여기.
어? 야, 삐롱
뒤로 가면 어쩔 건데? 하하, 친구 한 명 더 있지 여기.
아저씨 해줄게.
아저씨 씨.
예, 7, 7.
끝.
Nice.
사이버
아, nice 아저씨.
아저씨 아니라고 임마!
여러분.
아니 우리 삼촌 회춘했어?
<laughs> 남기야 딱 말해줄게.
예.
에이몬디어는 흰색이야.
아, 근데 이거 제가 파란색으로 맞춰가지고 지금.
아! 쉣!
아.
형 말 들어. 에이몬디어 건의자니까 알겠어?
메르시 heal 주면은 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다,
잡아주는데.
저 새끼들 자꾸 삼촌이래 나한테.
아니다, 아니다.
쟤 뭐야. 삼촌 아니라 형 해. 형 캐리 주잖아 형이 지금.
아, 큰형님 nice.
내가 크긴 큰데 이게.
수류탄!
야, 왼쪽에!
아, 위에.
맵은 말아.
내 잘못이야.
네온도 있었는데.
하나 더.
프리모디어 vs 에이몬디어. 솔직히 취향이긴 한데 나는 에이몬디어 쪽이 맞다.
근데 나 체크했는데
<laughs> 잠깐만, 진짜 쟤 잼민이 아니야? 엄끝 타는데?
아나지야 상상이 아직.
에러시 에러시.
야, 크로스
오이. 에?
페이크 주고 다시 올라간 뒤에
예. 레이즈 필.
러시 아니야.
벤트 둘. 하나 더. 클로벤. 아.
얘 메인이었어.
어세요 어세요.
한 명 남았습니다.
교육이 가는데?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나 고마워! 사랑해! 와, 죽을 뻔했다, 씨!
Mid smoke, mid smoke, mid.
너무 느리다, 네오나 점프하는 게.
팩인데.
어디 얘네? Mid one. 오이. Mid 사이퍼. 오이.
클로 위.
에이스?
에이맨.
오이, 푸딩.
80 80
에이스 고
아따, 잘 쏘네, 저거.
80 80.
마무리! 나이다!
아,
에이몬디어 맛있다. 이거 말이 되냐, 이게? 이 두 판 합사 킬이 얘가 훨씬 많이 했어. 아, 에이몬디어는 진짜 잊을 수가 없는 총이다, 아직까지.
오케이.